이재명 대통령이 12.3 비상계엄 관련 내란 의혹을 수사하는 조은석 특별검사팀의 수사 기한 연장 요청안을 재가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 대통령이 지난 6일 특검 수사를 통해 내란 청산과 국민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란특검법상 허용된 마지막 수사기간 연장을 승인했다고 7일 밝혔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7일 나란히 형사재판 출석을 위해 법원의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두 사람이 같은 날 법정에 출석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교정당국이 윤 전 대통령 부부의 동선을 분리한 것으로 알려져 두 사람이 마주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장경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현직 대통령의 형사재판을 중지시키는 재판중지법 추진에 대통령실이 제동을 걸면서 명청 갈등설이 불거진 상황을 일축했습니다. 장 의원은 7일 한 라디오에서 대통령실과 정부, 여당은 장르가 다르다. 우리는 락을 부르는 것이고 대통령실과 정부는 발라드를 부르는 것이다. 우리는 신속하고 강력한 개혁 입법을 추진할 수밖에 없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국회 운영위원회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된 올해 국정감사를 김현지로 시작해 김현지로 끝난 현지국감이었다고 평가하며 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을 향해 지구 끝까지 숨어도 국민의 명령이 결국 김현지 실장을 국민 앞에 국회로 끌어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채상병 순직 사건 외압 은폐 의혹을 수사하는 이명현 특별검사팀의 조사에 불응하던 임성근 전 해병대 사단장이 특검팀의 강제구인 시도에 자진 출석하기로 했습니다. 이상 데일리안 1분 뉴스입니다.